엘 엔칸토 핑크 버번 와인 yeast passion fruit maceration이에요. 이름 참 길죠? 오시는 손님들한테도 그렇게 말씀드려요. 이거는 별미다. 매일같이 먹는다면 부담스럽지만 어쩐지 오늘은 좀 특별한 커피를 먹고 싶다 하면 한 번씩 먹으면 굉장히 기분 전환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장르의 커피다라고 소개를 해드리죠. 시향하러 가까이 다가온 순간 이미 그 캐릭터가 그려졌어. 망고 젤리 느낌 안 나세요? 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 빠져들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최면에 걸렸어요. 이제 망고 젤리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 passion fruit보다는 조금 더 망고 느낌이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했어요. 근데 이거 아주 재밌습니다. 정체 모르게 플로럴한데 이게 무슨 향긋한 꽃내음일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백향과 껍질의 느낌일 수도 있어요. 맛보면 정말 깜짝 놀라요. 첫 slurping한 순간부터 아로마에서는 망고 느낌이 지배적이었는데 이제는 passion fruit인데 백향과 에이드는 익숙하잖아요. 다들 많이 드셔보셨죠? 백향과 에이드 느낌입니다, 진짜. 그렇다고 해서 뭐 산미톤이 세게 들어오냐, 엄청 막 강도 높게 치고 들어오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정말 잘 익은 망고나 파인애플, 키위 이런 열대과일 같은 fruity함이 아주 아주 부드러운 산미톤으로 밀려 들어옵니다. 그리고 각각 한 자리씩 차지해요, 입안에. 아, 정말 정말 좋네요. 이거 맛있습니다. passion fruit 껍질 느낌을 포함한 백향과 청의 뉘앙스, 망고 젤리의 flavor가 passion fruit 뉘앙스로 급격하게 변해가는, 변해가면서도 굉장히 선명하고 명징하게 크게 자리 잡는 아주 독특한 맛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시트러스하고 주이시한, 그리고 밸런스 잘 잡힌 달콤한 긴 여운, 뭐 더 이상 언급할 내용이 없다라고까지 메모를 해놨습니다. 좋네요. 이런 장르 커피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여러분 그냥 맛봐 보십시오.